네, 저는 정용완이고요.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 리츠메이칸대학 국제관계학부에 입학하게 된, 됐습니다. <laughs> 뭐 특별하게 딱히 계기가 있는 건 아닌데, 제가 첫 해외여행으로 일본을 갔었는데 그때 일본의 약간 문화가 되게 새롭게 느껴졌고 되게 좋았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일본에 관심이 생겼는데, 그래가지고 생기다 보니까 일본어를 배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 유학을 알아봐서 공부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아무래도 다른 나라 언어를 배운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어요. 그 한자라든지 이렇게 배우는 게 외우고 그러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. 그냥 계속 계속 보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외우고. 아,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막 하루 종일 이제 이제유 공부에 매진한 건 아니어가지고 놀 땐 놀았는데, 그래도 이제 학원에서 수업하고 나서 수업을 할 때는 열심히 하고, 그래서 집에 가서 딱 그렇게 오래는 아니어도 한 길면 세 시간 정도는 그 복습 같은 거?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종합 과목이나 일본어도 다 머릿속에 완전히 들어와야 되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좀 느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저희 엄마가 이제 일본 유학을 같이 알아보던 중에 그 저희 어머니랑 지인분께서 여기 설명회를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알아, 알게 됐고, 그래서 여기가 제일 가까우니까 집에서 그래서 다니게 됐어요. 여기. 모든 면이 다 좋았던 것 같고, 특히 그 이제유 수업에서 그 모의고사를 그 주기적으로 봤었는데, 이게 이제 보면은 그 결과를 점수판에 올리잖아요. 그래서 안 쪽팔리니까 좀 잘 보려고 발악했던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공부하는데. 딱 학원에서만 그냥 수업을, 수업에만 공부하고 뭐 끝나면 땡! 이게 아니라 그냥 계속 <laughs> 복습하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이 좀 많이 후회가 됩니다. 저는 그렇게 많이 못했었던 것 같아요.
복습을?
제가 워낙 약간 관심 있는 분야가 국제관계 그쪽이라 가지고 다른 학부들보다 뭔가 거기가 끌리고 그러더라고요. 공부하고 싶은 분야도 약간 거기가지고 아직 딱 정해지진 않았는데 외교관이 하고 싶습니다. 엄마 아빠는 잘 모를 텐데 일본에 대해서도 많이 모르고 공부 내가 준비하는 것도 잘 모를 텐데 그래도 아무렇지 그냥 응원해주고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셔서 항상 감사했고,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지원해 주실 텐데 그 너무 감사하고 제가 하고 싶은 공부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꼭 나중에 성공해서 갚아드리겠습니다.
아, 제가 이제 딱 이제 그 학교 리츠메이칸 합격이 나왔을 때 진짜로 여기 학원분들 다 얼굴이 생각나더라고요. 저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들이랑 뭐 재우쌤이랑 다윈쌤이랑 다 생각이 나고, 그래서 또 가르쳐 주셔서 감사했고, 좀 실장님들이 되게 저한테 신경도 많이 써주셨던 것 같고, 또 황지연 원장님께서도 항상 학원 관리에 노력해 주셨던 것 같고, 그래서 다 감사드려요, 학원분들. 제가 솔직히 너무 이 학교가 저한테 너무 과분한 학교 같고, 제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 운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그래서 그만, 그런 만큼 더 노력을 해서 이 학교 이름에 걸맞는 그 결과를 내고 싶고요. 되게 열심히 대학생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